샬롬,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성벽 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대제사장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함께 일어나 건축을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성별하였고라는 단어는 봉헌하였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성벽을 하나님 앞에 성별하여 봉헌하여 드렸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봉헌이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렇구나. 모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은 먼저 성별하여 제사장인 우리들이 봉헌하여 드림으로 시작되는구나. 제 자신도 이렇게 성별해서 먼저 주님 앞에 봉헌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절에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음에, 그 다음이라는 것이 다른 번역에는 잇대어 그리고 함께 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틈을 벌여놓지 않고 잇대어 그리고 함께, 그렇습니다. 이 성벽 재건을 하는 것은 누구 한 사람, 제사장이나 몇몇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이 아니고 모두가 다 함께 참여해서 서로를 잇대어 연결해서 건축해야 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혼자 독불장군처럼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함께 그리고 서로 잇대어 연결되어 그 거룩한 성벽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함께 잇대어 모두가 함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적은 인원이라 할지라도 우리 행복한 교회가 적은 인원이지만 함께 그리고 내가 해야 될 부분을 감당할 때 성벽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각자가 건축해야 될 각자의 몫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삼 절 어문은 하스나아의 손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문을 달 때 먼저 들보를 세우고 문짝을 달았습니다. 문짝만 단 것이 아니라 자물쇠와 빗장을 함께 설치를 했습니다. 문을 달아도 자물쇠가 없으면, 그리고 빗장이 없으면 적들이 언제나 들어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문짝이 필요하고 자물쇠와 빗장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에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귀족들은 예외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 공사 책임자와 함께 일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로 손을 더럽히는 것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귀족으로 살면서도 성벽 재건의 가치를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겉은 귀족으로 사나 그 삶은 거지보다도 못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귀족처럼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지같이 사는 것 같아도 함께 할 줄 알고 서로를 존중할 줄 알고 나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나의 분량을, 나의 역할을 성실히 감당하는 것이 귀족의 삶을 사는 것임을 믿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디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레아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은 모두 다양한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금장색, 향품장사, 총도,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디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아숩이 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여인들도 이 일에 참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귀한 동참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합심하여 한마음으로 중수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역자들이나 교회 직분을 받은 사람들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이나 젊은이들이나 청년들이나 어린 아이까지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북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천 규빗은 사백오십 미터가 되는 긴 거리입니다. 방대한 분량입니다. 이것을 하눈과 사노아 주민들이 함께 중수했다는 것입니다. 주민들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지만 함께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사람도 있고 직분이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자신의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도 이 귀한 일에 함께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주민으로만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는 노예도 있었을 것이고 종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수고를, 섬김을 다 기억하고 계셨고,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이 귀한 일에, 이 영광스러운 일에 그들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먼저 주님 앞에 작은 물질이지만 하나님의 일은 봉헌으로 시작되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함께 잇대어 성벽을 재건하길 원하신다는 것. 그리고 각자에게 빈부귀천, 남녀노소 그 모든 것을 아울러서 함께해서 예외 없이 모두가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성벽을 건축하는 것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멋지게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두에게 맡겨주신 은사대로, 재능대로 섬기는 것. 그렇게 해서 합력해서 하나가 되고 선을 이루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감당해야 될 부분, 내가 속해 있는 가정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와 내가 만나는 지체들과 함께 세워가야 될 이 성벽 그리고 성전, 이 귀한 일에 내가 해야 될 분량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견고한 요새, 하나됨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성벽 재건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에게 맡겨주신 은사와 재능에 따라 그 일을 감당할 때 견고한 요새와 같은 성벽이 완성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때문에 내가 감당해야 될 부분을 소홀히 함으로 인해서 그 성벽에 틈이 생기고 그곳으로 적들이, 짐승들이 쳐들어오는 빌미를 제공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성벽을 잘 쌓게 하시고 그 성벽을 다른 지체들과 잇대어서 맞붙여서 우리 지체들과 지체들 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게 하셔서 온전한 성벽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잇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긍휼과 용서와 용납으로 잇대는 것을 연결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셔서 늘 사랑과 긍휼과 용납으로 서로를 잇대고 그 손을 맞대어 잡고 주님의 나라까지 함께 가는 믿음의 동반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